은행을 가야 됩니다. 은행에 가서 사업용 계좌를 등록을 해야 돼요. 이때 제가 여기서 꿀팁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사업용 계좌를 새롭게 만드실 필요는 없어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개인용 계좌를 사업용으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사업용 계좌를 처음으로 만들면 한도가 생기는데 한도가 맨 처음 낮아요, 너무. 그러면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데 그냥 내가 개인용 계좌를 갖고 가서 사업용 바꿔주세요 하면 한도가 그렇게 낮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쓰고 있는 걸 사업용으로 변경하는 걸 추천드린다. 근데 은행에 가서 계좌만 할 게 아니에요. 뭐까지 해야 된다? 공인인증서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4,400원짜리 공인인증서가 있습니다. 이거를 두 개 발급을 받으셔야 돼요. 하나는 전자세금 계산서용, 하나는 일반용. 이 두 가지를 만드셔야 됩니다. 이 일반용, 일반 홈택스를 들어가든 뭐라든 내가 거래를 할 때 일반적으로 쓰는 건데 전자세금 계산서용을 왜 만들어야 되냐? 우리가 거래를 할 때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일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공인인증서 일반용으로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못해요. 그래서 전자세금 계산서용 공인인증서로만 홈택스에 로그인해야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발급을 받으셔야 된다. 이해가시죠? 이제 간혹 11만원짜리를 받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공인인증서가 11만원짜리가 있어요.
범용.
네, 필요 없다. 11만원 필요 없고 4,400원짜리 두 개 8,800원만 쓰면 공인인증서는 해결이 됩니다.